요즘엔 이거 없는 카페 찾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. 한번 쓰고 나면 다른 건 절대 못 쓴다는 토스 단말기. 바쁠 때 더욱 든든한 미니 키오스크 모드. 휴대폰으로 픽업 주문도 가능하고 쿠폰부터 포인트 기능도 있어서 단골 관리까지 가능. 근데 무엇보다 진짜 예쁘잖아요. 전국 카페 사장님들 취향 저격 안 할 수가 없는 디자인.
可以用微信支付吗？
Can I use Apple Pay here?
라고 물어도 당황하지 마세요. 토스카드 단말기는 애플페이, 위챗페이, 삼성페이 간편결제 모두 다 가능합니다. 서명패드 역할도 가능해 따로 구매할 필요 없고 모든 결제가 자연스러워요.
네일샵 원장님들 다 쓰고 계시는 토스 단말기. 토스 POS 프로그램으로 예약 페이지 만들어서 예약 담당자 선택, 예약금 발송 모두 손님이 직접 해요. 이렇게 첫 화면 꾸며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 가능하죠. 시즌별 알림톡, 전자영수증 발송도 무료니까 고객 관리에 맘껏 활용 중이에요.
대표님, 단말기를 아직도 결제용으로 쓰는 거 아니죠? 토스 단말기는 모든 결제 가능하고 미니 키오스크에 서명 패드까지 있어서 주문 결제, 포인트 적립 모두 손님이 직접 한다고요.
출근길엔 커피, 점심 피크 땐 샌드위치 세트로 첫 화면을 보여주니 매출이 눈에 띄게 올랐어요. 단말기가 키오스크까지 되니까 주문 결제, 포인트 적립 모두 손님이 직접 하죠. 주문 넣으면 POS 프로그램에도 바로 떠서 미리 음료 준비할 수 있어요. 웨이팅이 없어지니까 손님들도 만족하고 저도 편해요. 상품 사진까지 넣을 수 있으니 쇼케이스 없이도 메뉴를 한눈에 보여줄 수 있어요.
손님이 결제하면서 엄청 칭찬한 영원 토스 단말기. 매번 주문받고 결제하기 번거롭고 서로 민망할 때도 있잖아요. 손님이 직접 주문하고 결제까지 바로 할 수 있어요.